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정리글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거래 수수료, 평생 최저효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에 대해서 전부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OKX는 전세계 4위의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로 빠른 속도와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강점입니다. 다양한 기능과 안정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하며 수수료 할인 코드 7690만 2967을 입력하면 거래 수수료의 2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은 공식 사이트에서 이메일을 입력한 뒤 받은 편지함에 도착한 6자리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간단히 계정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후 본인 명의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문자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휴대폰 인증이 완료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 및 설명란에 남겨둔 거래 수수료, 평생 최저요율 할인받는 방법과 거래소 가입 및 이용 방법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거래소 수수료를 가장 낮게 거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을 전부 담아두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